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람 설정 이거
알림 설정 이건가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다시 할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중소벤처기업의 동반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의 다양한 정책과 지원 사업을 알려드리는 중소기업 알짜정보입니다. 오늘도 중소벤처기업의 좋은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게스트 모셨습니다.
저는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글로벌 사업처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희준 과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케이에스씨인데요. 케이에스씨, 뭔가 영문 이니셜인 것 같은데 글로벌 사업처답게 뭐 처음부터 좀 영어로 저의 기를 죽이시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정확하게 이게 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코리아 스타트업 센터의 영문 앞글자를 따서 K-스타트업 센터라고 부르는데요. 이천십구 년부터 창업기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기 위해서 세계 스타트업의 혁신 거점에 설치하여 운영되고 있습니다.
중진공의 해외 조직이라고 하면 제가 알기로는 수출 인큐베이터랑 수출 비아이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랑은 좀 다른 건가요?
일부 유사한 기능도 있습니다. 수출 비아이처럼 해외 사무 공간을 제공하고 현지 네트워킹도 지원을 합니다. 다만 스타트업 지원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입지를 선정할 때에 창업 생태계가 잘 갖춰져 있는 지역인지 여부를 먼저 고려해서 설치를 하고요. 현지 accelerator와의 교류나 투자 유치 쪽에 중점을 두어 운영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스타트업의 성공적인 해외 시장 진출을 위해서 베이스 캠프 같은 곳이다, 좀 안락한 곳이다 라고 좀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수출 비아이랑은 다른 곳에 있는 건가요?
수출 비아이는 현재 십이 개 국가에 이십 개소가 설치되어 있는데 케이에스씨는 총 칠 개국에 칠 개 센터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미국 시애틀, 싱가폴, 프랑스 파리, 스웨덴 스톡홀름 이렇게 네 곳은 공유 오피스와 독립형 사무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잠시만요. 미국, 싱가포르, 프랑스, 스웨덴 이렇게 지금 네 곳의 사무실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나머지 세 곳은 어디 갔죠?
아, 나머지 세 곳은 물리적 거점은 없고요.
네.
프로그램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랑할 곳은 네 곳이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와, 미국, 스웨덴, 뭐 프랑스 정말 다 제가 너무 가보고 싶은 나라들인데요. 어떻게 제가 여기서 좀 일할 수는 없을까요? <laughs> 제가 나중에 창업을 하게 된다면 이 케이에스씨 좀 꼭 한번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파리를 추천드립니다.
네. 근데 제가 만약에 파리를 가게 되면 과장님 같은 중진공 직원분들이 거기서 근무를 하고 계신 건가요?
케이에스씨는 중기부와 중진공, 창업진흥원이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시애틀, 싱가폴, 파리, 스톡홀름에는 저와 같은 중진공 직원분들이 근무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각 센터별로 특화된 지원 업종이 있고 이러한 업종의 기업들을 우대를 하고 있으니 중진공 홈페이지에서 먼저 확인을 하시고 신청을 하시기를 권유드립니다.
파리는 혹시 어떤 업종을 좀 주로 지원하는지 살짝 알 수 있을까요?
프랑스 파리 하면 또 문화의 도시잖아요.
그렇죠.
바로 문화 콘텐츠 분야랑 이커머스 업종입니다.
정보입니다. 제가 내일 당장 사업자 내서 다시 연락을 좀 드릴게요.
아, 이번엔 좀 어려우실 것 같은데 투자유치 실적이 있거나 프랑스 및 인접국가의 삼 년 이내 수출 실적을 보유하고 있어야 돼서요.
어, 그래요? 왜요? 아쉽네요. 이 신청 자격이 또 따로 있다는 거 몰랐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케이에스씨의 자랑 또는 뭐 이런 성과가 있었다 정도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작년의 경우 KSC 사업 참여기업 예순한 개사가 삼백억 원의 해외 투자 유치, 육십 건의 현지 계약 체결, 열한 개의 현지 법인 또는 지사를 설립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출과 고용 창출도 크게 일어나는 등 단기간 내 실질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혁신업종을 영위하고 계신 스타트업들이 많이 이용해 주셔서 더욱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열정으로 무장한 스타트업들이 국내에만 머무르기에는 좀 너무 좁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멋진 창업 기업들이 케이에스씨와 함께 세계로 더 멀리 멀리 많이 뻗어나갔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고요. 중소기업 알짜 정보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중진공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알람 설정 이거예요.
알림 설정 이건가요?
아, 네.
<laughs> 알림 설정까지.
다시 할게요.
<laughs>